뭐든지 투표. 현재 세종시에 위치하고 있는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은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에 따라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찬반 여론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찬성론은 주로 부산 지역과 해양 관련 업계에서 제기됩니다. 이들은 해수부 이전이 한국해양대학교 등 해양 관련 기관이 집적된 부산을 명실상부한 해양수도로 격상시키고 해운 및 해양산업 유치, 해양금융 활성화 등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해양산업 현장과 정책결정부서가 한 곳에 모여 정책 수립 및 집행의 효율성을 높이고 수도권 과밀 해소 및 지방 균형 발전이라는 정부의 국정기조에도 부합한다고 봅니다. 반면 반대로는 주로 충청권, 인천 지역 및 해수부 공무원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해수부가 부산으로 이전할 경우 서울의 국회 및 세종시에 있는 관계 부처와의 물리적 거리가 멀어져 정책 조율, 예산 확보 등에서 큰 행정 비효율성을 초래할 것이라고 우려합니다. 특히 부산을 제외한 전국 항만 및 수산업의 목소리가 소외될 수 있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해수부 직원 대다수가 주거 이전, 자녀 교육 문제 등 정주 여건 조성에 대한 우려로 부산 이전을 반대하고 있으며 세종시는 해수부의 부산 이전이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큰 틀에 역행하는 조치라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공론화 과정 없이 특정 부처만 이전하는 것은 졸속 추진이자 정치적 판단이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정부와 해수부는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추진기획단을 확대 개편하여 연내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부산시 역시 해수부 이전을 환영하며 이전하는 직원들의 정주 여건 조성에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을 주장하며 최민호 세종시장이 홀로 일 인 시위에 나서는 등 해수부 부산 이전은 다양한 이해관계자들 간의 의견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주요 현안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투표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 투표해주세요.